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간절곶에 나와 있습니다. BMW 포 시리즈를 시승하고 있는데요. BMW가 이 차를 부산에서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새로워진 디자인으로 국내에 출시된 신형 BMW 포 시리즈를 타고 오늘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스티어링 휠 한번 보시죠. 어, 야, 짧게 합니다. 하나, 둘, 와, 이 회전. 와, 이 뭐, 그, 많은 시승차들 중에서 조향비가 가장 짧은 경우가 아닐까 싶은데요. 스티어링 휠이 딱 이 회전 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프로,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이렇게 네 개의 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그냥 기본적인 정속 주행 기능만 갖고 있고요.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아닙니다. 차선 이탈 조향 보조 기능은 아니고요. 어, 차선 이탈 경보까지만, 경고까지만 해주는, 어, 차선 이탈 경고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이 상당히 굵직하죠. 차선을 몰 때 핸들을 통해서 진동이 전해오네요. 경고를 해주는 겁니다. 자, 백팔십사 마력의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을 적용을 했고요. 후륜 구동입니다. 자, paddle shift가 있어서 코너에서 어, 변속을 아주 쉽게, 손쉽게 할 수 있어서 좀 더 다이나믹한 운전을 즐기기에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변속 레버를 통해서도 수동 변속은 가능합니다. 위로 밀면 shift down이라는 거, 어, 좀 다른 차들과는 좀 다른 부분이죠. 아, 조향 반응이, 어, 빠릿빠릿하네요. 툭툭 핸들을 돌려보는데 시트를 통해서 반응이 바로바로 옵니다. 옆구리로 툭툭 치는데요. 시트가 몸을 아주 적당하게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꽉 조이는 경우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마냥 느슨하게 놓아버리는 시트가 아닙니다. 적당한 수준에서 몸의 균형점을 잘 잡아주고 있고 필요할 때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BMW 특유의 그 단단한 서스펜션, 단단한 하체의 느낌이 전해집니다.
노면의 굴곡, 이 자잘한 충격들을 무시하듯이 그냥 밟고 지나갑니다. 그 충격의 상당 부분을 걸러내고요. 어, 시트로 전해지는 충격은 미미합니다. 아주 작은 수준에 불과합니다. 자, 스포츠 플러스를, 어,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벌써 가속 반응의 엔진 사운드부터 달라지죠. 자, 차간거리가 너무 가까울 때는 계기판에 경고등이 뜨네요. winding이 이어지는 국도인데요. 아주 경쾌하게 힘있게 잘 돌아나갑니다. 엔진 사운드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고요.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인데요. 이에스씨는 off가 되고 좀 더 다이나믹한 주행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세팅인데, 아, 엔진 소리는 아, 이보다 조금 더 컸으면 좋겠지만 역시 민폐가 될 수도 있겠죠. 퉁! 아, 자, 과속방지턱을 상당히 부드럽게 넘었습니다. 자, 뭐 이 정도 엔진 사운드 들을 수 있는 것으로 하고요. 자, 주행 모드 바꾸거나 뭐 조작할 때마다 내비게이션 지도가 사라지는 것도 좀 음, 불편하긴 하네. 결정적인 순간에 길을 놓칠 수 있는 거죠. 어, 뭔가 만지다가 주행 모드를 바꾸다가 아, 지도를 놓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그랬습니다. 아, 꼭 프로 모드고요. 어, 뭐 허리띠 한 두 칸은 풀어놓은 듯한 느슨해진 반응입니다. 약간 게을러졌고요. 가속 페달을 툭툭 쳐봐도 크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알아서 가겠다, 신경 쓰지 말아라, 뭐 그런 얘기 같은데요. 대신에 기름을 덜 먹죠. 달려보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고요. 자, 반응 뭐 아주 좋네요. 아, 코너 아주 좋습니다. 타각이 좁은데 에, 조향 반응이 아주 예민합니다. 아, 타이어도 노면을 잘 붙드네요. 그립도 좋고, 어, 타이어 비명 소리도 어지간해서는 들리지 않습니다. 힘쓸 때 확실하게 힘을 쓰네요. 킥다운하면 쏜살같이 튀어나갑니다. 좀 다이나믹한 주행을 할, 하기에는 스포츠 플러스, 어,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딱 좋긴 하네요. 기름을 많이 먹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아주 깔끔하게 보입니다. 땡볕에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날인데요. 이렇게 환한 대낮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 코너링, winding에서 이제 재미있는 반응을 보여주네요. 짜릿짜릿 쫄깃쫄깃하게 운전하려면 이런 winding road가 재미있죠. 이 판에서도 얻을 수 있는 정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이는 게 거의 전부고요. 뭔가 조절을 해서 다른 정보를 더 얻을 수가 없네요. 자, 계기판 구성도 단순하고 에프엠 구십삼 점 구, 구십삼 점 구가 부산에서 들릴 리가 없지.
주파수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의 에프엠을 듣고 계십니다.
나오네.
어. 네, 이렇게 음성 명령으로 전화를 걸거나 라디오 이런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운전할 때 사실 이런 음성 명령이 가능한 게 상당히 유용할 때가 있습니다. 음, 재미있기도 하고요. 차가 점점 똑똑해지고 있는 거죠. 맞춰서 사람들도 좀 똑똑하고 현명해져야 될 텐데 사람들은 더 바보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칠, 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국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어, 실내는 아주 조용합니다. 잔잔하게 이제 나오는 송풍구의 바람소리 정도가 들릴 정도니까요. 바깥에서 들려오는 소음은 거의 없습니다. 자, 가속 페달을 꾹 밟으면 킥다운 버튼이 느껴집니다. 이제 거기서 후퇴할 건가 전진할 것인가 판단을 해야 되죠. 수력 원자력, 원자력 발전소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죠. 원자력 자동차가 나올까? 원자력 발전소들이 밀집되어 있는 동네를 지나면서 뜬금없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원자력 자동차, 핵 자동차 있으면 뭐 사방이 다 핵폭탄이네. 예?
뿌리고 되냐?
어. 에코스탑, 엔진 스탑이 일어나네요. 아직 이 폭염에도 차가 멈추니까 엔진 스탑이 일어납니다. 음, 에어컨은 껴지, 꺼지지 않, 않았고요. 계속 유지하고 있고, 어, 그래야죠. 엔진 꺼졌다고 에어컨 꺼져버리면 안 되겠죠.
식스는 꺼.
자, 연비는 십칠 점 사 리터 백 킬로미터니까 뭐 역산을 해봐야 돼. 좋은 게 아니야. 자, 폭염에 때려 밟고 서행하고 했더니 연비는 그렇게 생각만큼 좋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세 명이
워낙 그 연비를 제대로 측정하기엔 오늘 조건이 좋지 않았습니다. 날씨가 더웠고요. 어, 주행 상황도, 음, 험했고요. 게다가 성인 남자 세 명이 타고 있어서, 어, 연비를 언급하기에는 정확한 주행 상황은 아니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실제 주행 연비는 약 뭐 육, 칠 킬로미터 정도의 연비를 보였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차가, 아, 디자인이 바뀌었는데 말고는 그렇게 특별히 좋아졌다, 확 좋아졌다, 개선됐다 이런 부분이 확 와닿는 부분이 사실은 없습니다. 조금 뭐라 그럴까요? 어떤 그 변화의 폭을 크게 가져가기보다는 사소한 변화를 통해서 당분간 사 시리즈를 이 상태로 끌고 가겠다라는 그 브랜드의 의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속 백에서 에코 모드, 에코 프로 모드 알피엠은 약 천사백 보입니다. 스포츠 프로인데도 약 천팔백 정도를 마크를 합니다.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알피엠을 보입니다. 삼 단에서 오천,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까지 떨어집니다. 자, 자, 다시 시속 백에서 소리 한번 들어보죠. 자, 시멘트 도로죠. 시멘트 도로에서 약간 그 바닥에서 올라오는 노면 잡소리, 노면 소음이 살짝 들립니다. 어, 비슷한 노면에서 계속 자잘한 타이어 마찰음이 낮은 수준으로 실내에 파고드는 그런 정도입니다. 자, 속도를 좀 올리겠습니다. 자, 힘을, 아유, 좀 쓰죠. 아, 바람 소리가 의외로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아주 빠른 속도였는데 바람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았고요. 고속에서 빠르게 속도를 줄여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어, 브레이크도 아주 정확하게 운전자 의도에 어긋나지 않게 작동을 했습니다. 차체를 제어하는데 크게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그런 느낌이고요. 빠른 속도에서 천육백 킬로그램의 공차 중량, 그리고 성인 셋이 탔다고 한다면 천칠백, 팔백 킬로그램의 차체 무게가 나갔었을 텐데요. 브레이크가 부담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브레이크가 차체를 이기고 있습니다. 아, 안타까운 날입니다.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시승 상황이, 여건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Paddle shift의 손맛이 제법 있습니다. 아, 스티어링 휠을 진 채로 변속하는 느낌 좋고요. 아, 이건 터치가 아니네.
어, 안.
아하, 이 터치 스크린이 아니군요.
안전운전.
트립 컴퓨터 나오는 게 연비와 소-, 평균 속도, 그게 전부네. 하여튼 뭔가 좀 부족하고 아쉽고 뭐, 아, 어, 아낀 듯한 느낌입니다. 자, 자동 변속이 아니군요. 자, 수동에서는 수동 변속 모드로 하면 완전히 순전히 운전자가 판단해서 변속을 해야 됩니다. 자, 상당히 단단한 주행 성능, 단단한 하체의 느낌이고요. 힘은 빠르고 강합니다. 어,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제법 아주 탄력 있는 강한 스포츠카의 면모도 보이고요. 네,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아, 쿠페 스타일이죠. 뒷좌석이 상당히 좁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생각만큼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 머리 위가, 아, 여유가 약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앞에 승객이 타고 있는데 그 뒷좌석에 무릎 앞 공간도 빠듯하지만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확보했습니다. 센터 터널이 문제인데요. 어, 손목 너머까지 높이로, 어, 센터 터널이 높게 솟아 있습니다. 좌우의 공간을 확실하게 분리를 하고 있고요. 마치 벽처럼, 음, 솟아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 가운데 자리는 아예 사람이 앉, 음, 이제 앉지 못하도록 세팅을 했네요. 어, 수납 공간을 가운데 놓고 해서 좌우 두 사람만 앉을 수 있게 해서 이 차는 쿠페, BMW 사 시리즈는 쿠페 사 인승이 되겠습니다. 자, 센터 armrest를 내리면 이런 그 팔걸이가 나오고요. 여기에 두 개의 컵 홀더 이렇게 고정할 수 있도록 컵홀더를 배치를 했습니다. 어, 컵을 놓고도 편안하게 팔을 걸 수가 있겠네요. 어, 당연히 뒷좌석 차창은 내릴 수 없고요. 전체적으로 어, 어, 빨간 알칸테라 가죽인가요? 어, 고급 가죽을 사용을 해서 실내 분위기를 환하게 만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가운데 알루미늄 재질로 실내 포인트를 줘서 지루하지 않은 음, 나름 밝고 환한 그런 인테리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손끝이 느끼는 가죽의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어, 사인승 쿠페지만 뒷좌석 공간 그렇게 좁지 않다는 것, 그리고 밝고 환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상당히 인상적이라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좌석 센터 콘솔 뒤로 어, 두 개의 송풍구가 들어와 있습니다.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죠. 그 아래 십이 볼트 전원 콘센트 배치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노면 잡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타이어 소리도 들리지 않고요. 다만 지금 음, 차창을 스치는 바람 소리 정도가 지금 들립니다. 지금 시속 백십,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는데요. 어, 조용하다고는 할 수 없죠. 지금 바람 소리가 적당히 들리기 때문에, 그리고 가속을 하게 되면 엔진 소리도 제법 힘차게 들립니다. 조용한 실내는 아닙니다만 듣기 싫은 귀찮은 잡소리, 이런 부분들은 아주 잘 걸러주는 것 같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최신 에이다스, 어, 자율운전 보조 시스템 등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니고요. 어, 차선 유지 조향 보조 시스템도 없습니다. 차선, 차선 이탈 경보 장치와 크루즈 컨트롤 가장 기본적인 조합으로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적어도 삼, 사 년 어, 탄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그렇다면 그런 그 첨단 자율운전 보조 시스템들이 기본적으로 들어와 있어야 하는 시기겠죠. BMW 아니겠습니까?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한다면 지금 그 정도의 시스템들은 기본으로 장착되어야 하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쉽습니다. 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눈에 띄는데요. 이를테면 어, 제스처를 인식하는 부분들, 어, 비엠더블유가 오 시리즈, 칠 시리즈에서 선보였던 그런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들이 대거 빠져 있습니다. 그 기대를 잔뜩 했던 소비자들에게는 어, 좀 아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계기판 구성도 너무 단순합니다. 주행 모드, 연비, 뭐 속도를 다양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싹 제거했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지는 게 전부입니다. 한 시간 남짓한 짧은 시승이었습니다. 뭐 구, 부산 와서 바닷바람, 꽃바람 잠깐 쐬었고요. 어, BMW 어, 신형 사 시리즈 잠깐이나마 만나본 걸로 만족해야지 싶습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Autodiary 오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